동생아, 이리 오렴. 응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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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예. 아, 기억하기 힘들어. 여보, 요즘 반찬이 좀 짜.
아, 미안해요. 내가 미각을 잃었나봐.
아, 맛있다. 역시 빕스는 뭔가 달라. 응예, 나도 하나만 주세요. 자, 먹으렴. 구라야, 병신아. 에이씨, 야, 이 새끼가 저것도 오빠라고. 안녕, 난 나간다. 우후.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좋아, 좋아. 이걸로 지포나 해 먹어야지.
야, 동생, 야, 이거 먹어.
아니요, 저기 오빠가요. 절 놀렸죠요.
어머, 그래? 니네 오빠가 사춘기여서 그래.
아저씨, 좋았어요.
응, 그래. 어떤 음료수를 원하니? 어, 이거 파나 포션을 원하니?
아니요, 그건 번개물이잖아요.
그럼 이건?
아니요, 그건 사슴피인데.
그럼 이건 어떠니?
예, 좋아요. 아저씨 오줌.
자, 내 오줌 좀 짭조름할 거야.
아, 감사합니다. 와, 숨차. 아, 머리가 핑 돈다. 아저씨, 오줌 짭조름한데 하나만 더 줄 수 있어요?
안 그래. 금방 충전되거든. 자, 여기 있다. 이번엔 좀 빨개.